안녕하세요. 성동구민종합체육센터 필라테스 강사 원은석입니다. 자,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해 많은 분들, 특히 정기적으로 운동을 하시거나 건강상의 이유로 운동이 반드시 필요한 분들에게는 굉장히 힘든 시기입니다. 이제 따라서 저희 센터에서도요, 이 온라인을 통해 필라테스 수업을 할 수 있도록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듯 필라테스 수업을 실시하는 데 있어요. 몇 가지 주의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부터 주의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심혈관계 질환 또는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요, 그리고 임산부인 경우는 운동 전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각종 미디어에서 필라테스를 하고 건강해지거나 또는 다이어트에 성공을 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필라테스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필라테스도 마찬가지 다른 운동과 똑같이 적응 기간이 필요합니다. 무조건 따라하시기보다는 본인의 능력에 맞게 본인의 건강상에 맞도록 천천히 점진적으로 횟수나 또는 시간을 늘려주면서 적응하는 기간을 가지면서 인내력을 가지고 운동을 시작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운동 전 오 분 또는 십 분 정도는 워밍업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어, 자전거나 빠르게 걷기 정도로 살짝 워밍업을 해주시고 필라테스를 따라 하시면요, 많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식사 후 곧바로 운동하는 것을 피해줍니다. 개개인마다 차이는 있지만요, 어, 공복 시 또는 식사를 금방 하고 포만, 포만한 상태에서 운동을 하시게 되면 그 운동은 오히려 독이 됩니다. 가급적 식사 후 한 시간 내지는 두 시간 이후에 운동을 시작해 주시는 게 좋고요. 특히 음주 후 운동은 피해 줍니다. 그리고 운동 중 통증이나 어지러움증이 생기면 반드시 운동을 중단하고 쉬어주시기 바랍니다. 운동을 처음 시작하시거나 오랜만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운동 후 단기적인 근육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만, 그와 달리 운동 도중에 통증이나 특히 증상이 있을 경우는 잠시 쉬어주시는 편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요. 바른 자세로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처럼 비대면으로 운동을 할 때 가장 단점이 무엇이냐면요, 내가 지금 과연 바른 자세에서 운동을 시작하고 있는지 확인할 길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운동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자세, 바른 자세로 시작하는 게 중요한데, 이는 제가 각 동작을 할 때마다 중간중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유롭게 그리고 천천히 성실하게 따라해 주세요. 집에서 따라하시는 운동의 단점은요, 주변이 어수선하기 때문에 집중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이제부터 필라테스를 시작하실 때 가족과 함께 시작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자, 눈으로만 따라하지 마시고 천천히 몸을 움직여 주세요. 그리고 준비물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는 이제부터 수업할 때 매트 운동을 할 거예요. 맨손으로 시작하는 매트 운동을 할 때 가장 필요한 것이 또 있는데요. 어느 수업이든 수건, 어, 타월이라 그러죠. 가정에 한 개씩은 다 있어요. 이런 타월을 하나만 준비해 주세요. 그래서 이 수업할 때 여러모로 필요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준비를 부탁드리고요. 어, 소도구가 필요한 경우 실시간 수업의 마지막 부분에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